네, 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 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네, 오늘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실내에서 한번 시작해봤는데요. 실내가 약간 주황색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어서 독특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투싼 차량인데요. 실내 디젤 엔진입니다. 1.7 배기량의 차량이고요. 엔진 정숙성이랄지 미션 상태 너무 좋아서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은 없는데 상당히 디젤 엔진 치고 어떠세요? 소음이 크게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어요. 상태가 운전을 시행을 해보면서 미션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 체크를 해보지만, 물론 이제 저희가 백을 돌아보거나 일반 도로로 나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험이, 중고차는 아시다시피 보험이 적용이 되질 않기 때문에 매매단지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단지 내에서 이렇게 한번 시연을 한번 해봐 드리고요. 지금까지는 특별하게 엔진 상태나 미션 상태에 문제가 없는 걸로 판단이 되고요. 일단 간접적으로라도 고객님께서 차량 외모만 볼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엔진 상태도 한번 체크해 봐 드릴 겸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주행을 해 봐 드렸습니다. 자, 나가서 정식적으로 인사드릴게요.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 패션카로 예쁘게 꾸며진 차량이죠. 올뉴투싼 1.7 디젤의 이륜 모던 피버 등급의 차량입니다. 등급이 다소 낮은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있을 건 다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6년 10월 27일 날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73,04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검사보다 조금 늘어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물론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죠. 자, 이 차량 한번 보도록 하고요. 옵션보다는 일단 차량 상태 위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려하게 꾸며진 패션카답게 외모가 이쁜 올뉴투싼 차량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라지에이터 그릴 부분에 흰색 포인트로 연결된 거와 범퍼 하단에 이렇게 몰딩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이 전체적으로 입체감을 주고 전체적으로 붉은색 계열의 흰색 포인트로 줘서 상당히 깔끔하고 심플한 모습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차량 상태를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은 특별하게 고질사항은 없어 보이는데 약간의 스크래치는 조금 보인 상태고요. 라이트 부분 특별하게 고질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어 있고요. 범퍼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특별하게 고질사항이 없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앞 바퀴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특별하게 고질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한 트레이드는 한 70% 정도 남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 아니요, 이건 스크래치가 아니네요. 네, 이쪽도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옆에서 봤을 때 특별하게 단차 보여지는 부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흰색 몰딩이 되어 있고 백미러 부분도 흰색 포인트로 이렇게 져 있어서 상당히 예쁘고 포인트가 잘 살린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별하게 눈에 띄는 데미지는 여기 범퍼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좀 있어 보이고요. 자, 뒤쪽에 뒷바퀴 같은 경우도 보면 여기다 한 90%, 80% 정도 트레이드가 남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도 봤을 때 위와 아래로 흰색 포인트를 줘가지고 상당히 감각적인 디자인을 연출해 주고 있는데요. 뒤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이렇게 범퍼에 보여지고 있는 상태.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단차가 크게 보여지거나 그런 모습 보이지 않고요. 자, 휠 쪽도 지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 쪽이나 이 부분은 스크래치가 아니고요. 약간 뭔가 오염이 묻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되겠고요. 앞쪽 바퀴 쪽 조수석 쪽에 약간의 데미지가 보여지는 게 눈에 띕니다. 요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한 바퀴 돌아오다 보니까 여기 범퍼 쪽에 약간의 범퍼 까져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보이네요. 네, 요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을 이렇게 보면은 바깥에는 흰색으로 포인트를 줬다면 안쪽에는 바깥 주황색과 비슷한 색상으로 안쪽에 포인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포인트 포인트로 질리지 않게 이렇게 연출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네요. 안쪽으로 좀 더 살펴볼게요. 네, 차량 상태 안쪽을 좀 살펴보면 버튼이나 이런 부분 크게 데미지 있는 부분 안 보이고요. 예쁘게 포인트 처리된 도어 개폐 장치가 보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요, 우선 보여지는 것은 이쪽에 운전석 쪽에 크게 데미지는 없지만 주름이 약간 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자, 이번 모던 피버 차량은 약간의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 포인트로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고 핸들 역시도 예쁘게 포인트가 되어 있고 기존에 차주분이 꾸며 놓으신 것 같은데 이 핸들 액세서리도 포인트가 가미된 손잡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안에도 보면 기어 노브 쪽에도 포인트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송풍구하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고, 심지어 안전벨트까지 이렇게 주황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시트 가운데에서도 약간의 주황색을 띠는 인조가죽 시트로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집니다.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은 없고, 네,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 한번 켜보면 실내 정숙성 정도를 담아 드리려고 시동을 한번 켜봤고요. 자, 주행거리 앞에 보면 73,049km 주행한 차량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 앞쪽에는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작동을 하고 있고요. 네, 차량 후방 주차를 하는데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예전에는 고급 사양에만 들어갔던 이렇게 핸들에 따라서 반응하는 유도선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Go and Stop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고, 드라이빙 모드도 이렇게 스포츠 모드에서 에코 모드 이렇게 설정해서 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핸드폰 거치대가 있고요. 놔두는 수납 공간이 있고, 네, 안쪽에 armrest 쪽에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넓은 편이어서 간략한 소지품 정도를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하이패스라든가 이런 거는 별도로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룸미러가 단촐해서 옵션이 없는 차량입니다. 블랙박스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위쪽에 오염이라든가 이런 건 보이진 않고, 천장이 약간 어두운 색 계열이기 때문에 조금은 오염이 덜 타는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조금은 오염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자, 트렁크 쪽을 열어보면요, 특별하게 고지할 건 없고, 자세히 보면 여기 부분에 썬팅 약간 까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안쪽에도 조금 하나 두 군데 정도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짐을 실다가 그런 부분 때문에 약간 스크래치가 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자, 요 안쪽을 살펴보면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고요. 일단 뭐 큰 짐을 실기엔 충분히 공간이 남아 있어서 여행하시거나 야외로 나가실 때도 뭐 부족함 없는 수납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보면 간략한 수납 공간이 좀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마무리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가 준비한 패션카 현대 올뉴투싼 1.7 디젤 이륜 모던 피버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 10월 27일 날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73,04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조차 없는 상태고요. 용도 이력도 없었습니다.
자, 이 차량 최초 신차가가 2,645만 원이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50% 할인된 가격 1,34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친절한 상담으로 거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가시기 전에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연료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입니다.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차량으로 고객님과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